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연식 대비 어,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인데요. 토요타 프리우스 사 세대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하부 점검과 스캐너 진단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Tonight. So pack your bags and hold on tight, 'cause we're taking off. Pack up here, track in, pack up here, in, track here, up, pack here, in, can in, back, coast, hold back, in. Run away with me, we're on the way to New York City. Take my hand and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휀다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성능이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 하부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검차해 드릴게요. 하부로 이동해 보실게요.
New York City.
네, 해당 차량 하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 먼저, 어, 성능 점검에 앞서서 어, 시운전했을 당시에도 하부에 잡소리 하나 없는 상태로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에 multi-link 쪽과 어시스트 링크 쪽 보시면 고무에 이탈이나 유격 없는 상태로 굉장히 좋은 컨디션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타이어 tread를 점검을 해드릴 건데요. 신품급 타이어는 약 한 구 밀리미터의 수치가 나옵니다. 해당 차량은 삼 점 사사 밀리미터로 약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tread가 남았고, 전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좌우측 편마모는 없는 상태입니다. 운전석 뒷타이어도 동일하게 확인이 되고 있어서 alignment 상태가 양호한 차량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머플러 중간 부분도 열에 의한 변색도 없을 마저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누유가 하나도 없다라고 찍혀 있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좌측에 미션과 우측에, 어, 미션, 그리고 위쪽에 블럭까지도 보시면, 예, 누유가 전혀 없어요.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네, 지금 보고 계신 쪽은 조수석 쪽의 등속 조인트입니다. 부트 손상 없고 tie rod end 부분과 lower arm 볼 조인트 부분들도 유격 이탈 없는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고, 앞쪽에 활대 링크도 고무에 변형 없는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네요. 네, 계속해서 운전석 쪽 확인하고 계시고요. 조수석 쪽과 동일하게 각종 부식 상태들이 양호한 차량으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 타이어 tread 확인시켜 드릴게요. 앞 타이어 tread는 사 점 사사 밀리미터로 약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tread가 남았고, 아, 정정하겠습니다. 오십오 퍼센트의 tread가 남았고 좌우측 편마모는 없는 상태입니다. 조수석 타이어도 동일하게 확인이 되고 있네요. 네, 해당 차량 하부 점검을 통해서 확인했듯이 굉장히 성능 상태가 우수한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사람이 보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죠. 그 부분들, 어, 진단기를 통해서 꼼꼼하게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Say hello to New York City.
네, 토요타 프리우스 차량 엔진룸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구두상이 아닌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해당 차량의 엔진과 미션 상태를 점검을 해드리는데요. 먼저 엔진 쪽의 고장 코드 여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장 코드 확인이 안 된 상태고 계속해서 미션 쪽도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미션 쪽의 고장 코드 여부는 네, 미션 쪽의 고장 코드 여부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미션 쪽 고장 코드 여부도 네, 확인이 안 됐습니다. 고로 진단기를 통해서 해당 차량 엔진과 미션 상태가 정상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속해서 어, 엔진 오일 상태 점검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시동 소리도 굉장히 정숙하고 조용한 상태인데요.
We're heading for the East Coast.
네, 오일도 굉장히 깨끗해 보입니다. 하지만 구두상이 아닌 정확한 오일 테스트기를 통해서 정, 정확한 정보를 제공을 해드릴게요. 네, 칠십 퍼센트 나왔고요. 해당 차량 약 한 칠천 킬로미터에서 팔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하시고 엔진 오일은 교체하시기를 권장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각종, 어, 냉각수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가 유지되고 있고,
You never go, so run away with me.
어, 브레이크가 안쪽에 있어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네, 브레이크 오일도 지금, 어, 외관상으로 적정량의 깨끗한 상태가 유지되고 있어서 해당 차량은 경정비 비용으로 지출이 안 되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어, 실내로 이동해서 중요 옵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요타 프리우스 차량 주요 옵션 체크에 앞서서 실주행거리 오만 칠천백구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기판상에 어떠한 경고등도 없는 차량입니다. 어, 먼저 저희 중요 옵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버튼 시동과 네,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내비게이션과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예, 굉장히 깨끗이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위쪽에 보시면은 또 블랙박스와 그리고 하이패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 보시다시피 가죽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데 제가 하차를 해서 전 좌석을, 어, 컨디션을 영상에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ravel light and see the world right. You'll never know if you never go. So run away with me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 Say hello to New York City. Run away with Me, we're on the way to New York City. Take my hand and see.
네, 토요타 프리우스 차량 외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우측 상단에 보시면 대형 포털 사이트 엔카에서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이 진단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동일 가격에 엔카 사이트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어, 전반적인 상품화 작업이 완료돼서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아쉽게도 약간 본네트 부분에 보시면 약간의 이런 스크래치는 존재는 합니다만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부분이 만약에 정말 보기 싫다 하시는 고객님들은 아래 실차주분께 요청하셔서 저 부분이 수리가 완료돼서 받아보실 수 있게끔 요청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해서 조수석 쪽 라인 보고 계시고요. 문콕이나 어, 리터치로 인한 손상 부분 전혀 없는 상태고 어, 앞뒤짝 휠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후면 모습입니다. 좌우측 테일램프에 파손이나 물건 상하차 시 발생될 수 있는 범퍼의 스크래치 전혀 없는 상태고 이제 깨끗한 모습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 쪽 라인도 조수석 쪽 라인과 동일하게 어떤 리터치나 문콕으로 인한 이런 부분들 전혀 없는 상태라서 고객님들께 적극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들의 쾌적한 드라이빙을 위해서 실내 소독 진행을 해드릴게요.
Here, the driver's door doesn't lock. I bought the car my junior year. There's candy in my backpack, and you can pick our soundtrack. We're heading
네, 지금까지 가성비 좋은 토요타 프리우스 차량 만나봤는데요. 하부 점검부터 스캐너 진단까지 어디 하나 빠지는 곳 없는 좋은 차량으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 실차주분과 연락하셔서 좋은 구매까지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리우스 사 세대 차량 만나봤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nhattan never looks so pretty. Travel light and see the world right. You'll never know if you never go. So run away with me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 And say hello to